안녕하세요. 숨은 고수의 로또 방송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번호가 좀 황당하게 나왔죠? 전부 올 짝수에 보볼까지 짝수로 등장을 했습니다. 자, 4번, 10번, 보볼 18번, 20번, 32번, 38번, 44번 이렇게 짝수만 등장했는데요. 지금 제가 복기를 하는 것은 뭐 맞았냐 틀렸냐를 복기라는 게 아니고요. 이 번호가 왜 여기 이 번호가 왜 나왔을까? 그리고 향후에는 어떻게 이어질까라는 거가 지금 굉장히 궁금해서요. 제가 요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4번이 나왔죠? 자, 4번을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은 요 보벌 밑에 칸은 5칸을 띄우고 나왔습니다. 자, 요런 그림은 굉장히 흔한 그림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요런 그림이에요. 당번이 여기 나오고 칸을 5개 띄우고 여기 나오는 패턴인데요. 이런 패턴은 지금 보시면은 이번 회차에 하나가 나왔고요. 그 전 회차에 2개, 여기서 한 주 쉬고요. 여기서 한 주 쉬고, 요 위로도 4번 연속 나왔고요. 보시면은 여기 한 번, 두 번 이렇게 쉬고요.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촘촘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요. 자, 이번에 보시면은 이 4번이요. 요 근처에서 3번의 영향을 받아서 이웃수로 나왔을까? 요 생각을 맨 처음에 했는데 이웃수는 얘만 나온 게 아니고요. 여기서도 이웃수로 나왔고요. 여기서도 이웃수로 나왔고요. 이웃수는 보통 요새 그 추세로 봤을 때는 두 개가 가장 적정선이고요. 세 개는 조금 많게 나온 거거든요. 에버러지에 비례해서 봤을 때요. 그랬을 때 아무래도 얘는 얘가 영향을 주지는 않은 것 같고요. 얘도 영향을 준 것 같지 않은데요. 얘가 영향을 준 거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특히 얘는 지금 보벌 밑에 요렇게 5칸 뛰기가 여기에서 지금 5칸 뛰고 나왔죠. 바로 위에도 이 보벌에 5칸을 띄었습니다. 이쪽으로 가보시면 여기도 지금 보벌에서 5칸을 띈 수가 나왔습니다. 요게 지금 여기서만 빼고 지금 계속해서 이게 연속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고요. 이번 주에도 제가 볼 때는 나올, 여기서 죽었기 때문에 나올 확률이 꽤 있다고 보여지는 회차입니다. 지금 한 칸 띄고 여기서 사실은 안 나와야 정상이었는데요. 여기서 지금 나왔죠? 자, 이번에는 나올 확률이 또 오히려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요 수는 한번 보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수는 지금 보시면은요. 8번, 21번, 28번, 38, 39, 44 이렇게 지금 6개의 숫자가 있는데요. 지금 8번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서 여기서 굉장히 근접하게 나왔고요. 여기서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건 얘입니다. 얘는 지금 보볼이, 추세가 지금 보볼이 5칸 뛰기를 하고 계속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서부터 32번부터 얘는 보볼에서 이어져 가지고 이렇게 나왔고요. 여기서도 지금 보볼에서 이어져서 나온 숫자 아닙니까? 그래서 요거 28번은 조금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요 4번에 대해서는요, 여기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4번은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서 제가 초구 유력수, 여기 있는 숫자에서 초구가 나올 것이다. 여기서 제가 요 뽑는 자료에서 초구가 등장할 확률이 꽤 높거든요. 근데 여기서 분명히 초구가 나올 것이다. 그래서 나머지 수가 이렇게 남았고, 여자가 죽인 수 중에서도 지금 20번이 나왔습니다. 보통 여기서 두 수가 등장하는데 여기서 4번이 적당하게 또 초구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여기 20번이 등장해서 여기서는 이렇게 두 개가 등장할 때 제가 4번을 말씀을 드렸고요. 또 다른 곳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얘가 보볼이거든요. 보볼 12번이 보볼이었는데 얘가 2월이 얘 보볼로부터 이쪽으로 쭉 자릿수를 하나씩 이동했을 때 이쪽 끝에가 지금 보시면 이만큼이 죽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만큼 죽었는데, 이런 제가 이렇게 죽은 회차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제가 신고가로 가기 때문에 여기서 나올 것이다. 신고점으로 가기 때문에 여기서 나올 것이다. 단 3은 얘는 엄청난 과출에 지금 직면해 있죠. 아마 이번 주에도 나오기 힘든 숫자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설명해 드리면서 주로 얘를 많이 보고 갔습니다. 얘를 많이 봤는데 끝판에 가서 보니까 4번이 유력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4번을 추천했던 기억이 나고요. 자, 그래서 결론은 여기 얘는 아마도 요거 5칸 뛰기가 가장 큰 이유가 됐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숫자가 나왔죠? 자, 그 다음에 얘 10번 같은 경우는요. 10번 같은 경우는 아마도 요 패턴이 지금 들어온 것 같습니다. 요 패턴도 지금 굉장히 잘 나오는 패턴인데요. 한번 보시면 자, 제가 여기서 요 패턴을 제가 설명을 많이 드렸어요. 요 패턴은 지금 그때 설명을 드리면서 여기가 지금 패턴이 형성되는 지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여기 32번부터 여기서 지금 나올 것이다. 왜냐? 얘네들이 뭉태기로 이렇게 뭉치고 있잖아요. 이렇게 다 뭉쳐서 나와요. 나오면 이렇게 떼거지로 뭉쳐 나오는데 지금 여기 떼거지가 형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떼거지가 형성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면 얘가 어느 순간 일로 밑으로 내려오면서 얘네 둘이 이렇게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여기 32번부터 여기서 나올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32번과 그때 34번을 추천드렸습니다. 그래서 32번이 여기서 나와줬어요. 아마도 32번은 근데 이걸로 나온 것 같지는 않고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다 걸려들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뭐 이웃수부터 시작해서 요렇게도 걸려들고요. 그 다음에 한 칸 띈 이웃수도 걸려들고요. 제가 또 설명을 또 드려야 되는 다른 것까지도 다 이어져 있는, 아주 엄청나게 이어져 있는 그런 32번이었고요. 요번에 10번 같은 경우는 10번 같은 경우가 요 패턴에서 나온 거는 아마도 10번이 요 패턴에서 형성이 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요 패턴은 안 나오는 적이 거의 없는 패턴이기 때문에 얘가 얘를 형성해서 얘가 나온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20번을 한번 볼까요? 20번은 왜 나왔나 지금 제가 또 한번 살펴봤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20번은 요렇게 보시면요. 요런 패턴입니다. 자, 여기 당번이 나왔을 때 여기 두 칸 띄기, 그리고 여기 세 칸 띄어서 요렇게 나오는 당번이에요. 요렇게 두 칸을 띄고 요렇게 세 칸을 띄는 요런 당번이 형성되어 있어요. 이 패턴도 보시면요. 이 패턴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보시면 이 패턴을 눈으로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 패턴은 엄청나게 자주 나오는, 맨날 나오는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런 표를 가지고 지금 이 패턴을 찾는다는 거는 굉장히 힘듭니다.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2개, 4개, 1개, 2개 매 회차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여기서 한번 죽었습니다. 여기서 한 번 죽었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한 번 죽고요. 자, 이렇게 죽고요. 요게 동행 들어서 총 죽은 횟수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7회? 여기가 8회. 8회 죽었습니다. 8회. 8회 죽고 동행에서 100% 다 나온 패턴인데, 개수도 보면은 5, 2개, 4개, 뭐 하나, 2개, 4개까지도 이렇게 나오는데, 이 패턴을 눈으로 지금 찾기가 아마도 쉽지 않을 겁니다. 이번에는 이 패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일랜드로 이렇게 떨어져서 혼자 나오는 게 흔치 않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건 흔치 않고요. 보통 보시면 이게 다 이렇게 촘촘하게 이어져 있습니다. 촘촘하게. 지금 가장 핫한 데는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여기 공교롭게 여기가 전부 3배수로 형성된 지역인데요. 27번, 30번, 33번, 36번, 39, 42. 여기가 전부 지금 30번, 여기가 3배수로 형성된 지역인데, 아마도 여기서 예를 들어 30번이 여기 나온다면, 여기 다 이렇게 이어지지 않겠습니까? 다 이어지겠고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어지는 요 번호대가 지금 가장 핫한 데고요. 이렇게 아일랜드로 되면 잘 안 나옵니다. 이렇게 아일랜드로 된 데는 이렇게 보시면은 한 몇 군데 없습니다. 이렇게 따로 떨어져, 이렇게 동떨어져 가지고 혼자만 나오지 않고요. 보시면 이게 전부 이렇게 그림이요. 여기서 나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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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이어져서 내려가죠. 계속 이어져서 내려갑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에 이게 어디서 나올 것 같은지 한번 잘 살펴보면요. 자, 여기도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서 나오면 4번이나 6번에서 이어질 가능성이 꽤 있고요. 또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은 9번보다는 15번 쪽으로 이렇게 이어질 가능성이 여기도 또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40번대를 또 보시면요. 40번대는 희한하게 이게 이렇게 많이 이렇게 보면은 덜 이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좀 많이 죽는 경향이 있고요. 물론 얘는 이쪽이 없기 때문에 한쪽만 있고 한쪽이 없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요. 요 가운데 특히 요 30번대 요 라인선에서 굉장히 많이 이 패턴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요 패턴도 지금 보시면 여러 숫자가 있는데 지금 숫자가 이렇게 많은데 여기서 어떻게 고르냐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것 때문에 지금 설명을 드려야 될 게 하나가 있습니다. 자, 제 방법을 좀 잘 보시면요. 자, 이게 제가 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이렇게 하는, 원래 제가 이런 식으로 추구하고 이렇게 해왔는데 제가 이 로또 방송을 지금 한 2주째 하면서 저도 지금 흐트러져 가지고 멘붕이 오는 바람에 지난주에 제가 그 동영상을 올리면서 거의 날밤을 새면서 고민과 고민을 끝에 그 다음에 늦게 올리면서 그것도 좀 부실하게 올리게 되는 그런 결과를 맞았는데요. 이 묻지마 죽이고 가기, 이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묻지마 죽이고 가기는요, 분석하지 않습니다. 분석하지 않고요. 패턴하고 총만 가지고 가는 겁니다. 제가 왜 이런 방법을 택했냐 이렇게 말씀을 물어보시면 첫 번째는 해보니까 더 나았습니다. 이게 더 나았습니다. 제가 분석을 계속 해왔는데 이게 더 나았습니다. 이렇게 해보니까 안 될 때는 안 되는 회차는 어차피 안 됩니다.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되고요. 그런데 이렇게 해보니까 간간히 한 개 맞습니다. 그리고 맞을 때 때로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방법을 해보니까 이게 좋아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이거는 절대 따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일단 가로 라인 이렇게 보시면은, 자, 보시면은 이렇게 가로 라인이 있지 않습니까? 가로 라인이 이렇게 있으면 얘를 제외하고요. 여기 6개에서 하나는 무조건 죽이고 가는데요. 이거를 죽일 때는 일단은 분석하기 전에 이걸 죽입니다. 분석을 하면 이 숫자가 눈에 들어와서 숫자 때문에 그 고정관념이 생기고요. 편견이 생겨서 이 숫자에 제가 현혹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시가 주초에 번호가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저 나름대로의 세워놓은 철칙을 가지고 여기서 한 라인은 죽입니다. 세로 라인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세로 라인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도 똑같은 방법으로 보시면 항상 3개나 뭐 2개는 반드시 죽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 죽을 때는 정말 힘든 회차고요. 근데 이렇게 하나 죽을 때는요, 이게 힘든 회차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내가 만약에 이걸 못 맞춰도 얘 하나만 죽고 나머지는 다 여기서 하나만 죽습니다. 하나만 죽고 뭐 그걸로 그냥 끝났는데, 제가 예를 들어서 이런 거 2개짜리 이런 거를 여기서 건드렸을 때는 그 주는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 뭐 장단점이 있는 건데요. 여기서도 한 라인을 죽이고 가고요. 또 구궁도에서 한 라인을 추출합니다. 또 여기서 제가 한 라인 추출하는데 절대 두 개의 라인을 추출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그렇게 했다가는 그 퍼센테이지가 엄청 떨어지게 되죠. 그러면은 오류가 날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구궁도에서도 한 개 라인을 추출합니다. 그리고 요 끝수 라인은 10개이기 때문에 여기서 홀에서 하나, 짝에서 하나를 추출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2월수인데요. 2월수에서는요, 7수, 보불까지 7수가 있는데, 멸 아니면, 멸이라 그러면 다 추출하고요. 한 수는 고정수를 제가 면밀히 살핀 다음에 한 수는 고정으로 가져갑니다. 원래 이렇게 해서 제가 계속 근래에 이렇게 해와서 나름대로 좀 괜찮아서 제가 이걸 가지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요 부분 같은 경우는 그 구독자님들께서 이런 걸 보시고 똑같이 따라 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서 저는 예를 들어서 아, 난 이번 주에 여기를 죽인다 이렇게 했을 때 이거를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나는 여기가 아니야, 여기야. 그럼 여기를 죽여도 됩니다. 제가 이거를 죽이고 가는 이유는요, 죽이지 않고 45수에서 찾으면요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끝에 가서 조합을 할 때 한 두 수에서 얘로 가야 되냐 얘로 가냐 얘를 놓고선요 엄청난 망설임이 있습니다. 그럴 때 이 방법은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석가도 10개를 주고 나서 10개를 다 맞추지 못합니다. 거기에서 분명히 오류가 나고요, 틀리게 돼 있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하면 틀릴 때 틀리더라도요, 이게 들어오는 주차에서는 굉장히 큰 효과가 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방법을 짰고요. 또 구독자님들께서는 보면서 이걸 또 쫓아하시면 틀리는 회차에는 또 슬픔과 분노가 치밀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일희일비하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주기적으로 지속적으로 계속하면 결국 옵니다. 다 맞추면 5개를 요 라인을 다 맞춰내면요, 어떤 결과가 오냐면 보통 이걸 하고 나면은 20수 정도 남게 됩니다. 보통 중복수 제외하고 나면. 그러고 나서 제가 또 분석해서 이제 여기까지 한 다음에요, 분석해서 제외수를 추출하게 됩니다. 이 제외수 제거하고요, 남으면 보통 한 12수, 12수에서 15수 남습니다. 이 남은 수를 가지고 필출 라인에서 반드시 나오는 라인에서 제거하고 나면요, 거기서 한 개 남는 게 고정수고요. 그 다음에 2월수에서 제가 한 개 남겨놓은 게 있다면 걔가 고정수고요. 이런 식으로 고정수를 잡고요. 그 다음에 조합의 과정으로 들어갑니다. 이 조합의 과정이 제일 어렵고요. 제가 여기까지 굉장히 잘 된 회차도 있었는데요. 이 조합 과정에서 이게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조합 과정에서 예를 들어서 2번처럼 짝수만 다 나온다 이러면 이 분석하는 사람은 절대 못 맞춥니다. 어쨌거나 이런 방법을 택하고 있고요. 이게 제 패턴이라는 거를, 제 컨셉이라는 것을 일단은 제가 지금 초보 유튜버로서 이 사람은 지금 어떻게 하는 건가 이렇게 보실 때 이런 방법으로 하고 있다는 거를 좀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거 지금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볼 수가 없어요. 지금 노출이 안 되기 때문에, 초보로 하는 사람들은 노출을 안 시켜주기 때문에 볼 수가 없어요. 나오진 않아서. 제가 지금 보시는 분들 정말 어떻게 보시는지 대단합니다. 그런데 이걸 그래서 제가 지속적으로 몇 번 이러고 설명해 드리면 보신 분들은 아, 이 사람이 이거를 설명을 하는구나, 요렇게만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또 볼까요? 다음에는 무슨 수가 있냐면요. 자, 32번 같은 경우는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얘 이렇게도 이게 지금 한 칸 띈 2월 이웃수고요. 이게 지금 요렇게는 이웃수잖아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요 패턴 있잖아요. 요 패턴. 요 패턴도 지금 굉장히 흔한 패턴이고, 제가 트리플 이웃수라고 말씀드리는 그 패턴이고요. 지금 44번이 전형적인 이 트리플 패턴으로 들어온 패턴이고요. 근데 이거 38번은 어떻게 들어왔을까요? 38번도 지금 이렇게 있고 얘네들이 너무 많잖아요. 많은데 보면은 뭐 어떤 이유로 들어갔을까? 그래서 제가 또 요거를 또 봤어요. 요거는 요렇게 보면 이게 마방진 숫자가 돼버리거든요. 자, 한번 보실까요?
자, 요거 보시면요. 이게 요렇게 들어오는 라인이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 여기 당번이 나오면 여기, 아니면 여기 당번이 나오면 여기, 요런 식으로 요 마방진 안에 끝과 끝 대각선으로 나오는 요 패턴이에요. 요 패턴도 지금 보시면은 얼마나 자주 나오냐면요. 이게 계속 지금 출하고 있죠. 이렇게 많이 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 분포 도로만 보시면 이걸 찾아낼 수가 없습니다. 이걸 도식을 해서 이렇게 찾아보면 저처럼 이렇게 보시면 이게 눈에 들어올지 모르지만, 근데 여기 이렇게 한번 죽었고요. 여기서 한번 죽었습니다. 이번 주에 보시면은요. 이번 주에 보시면은 이런 숫자들이 있습니다. 자, 좀 더 넓게 보겠습니다. 자, 1번부터 이런 숫자들이 있습니다. 자, 개수가 많은데요. 일단은 제가 이렇게 개수가 많은 거를 이거 다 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제가 아까 한 그 방법에서, 이 방법에서요, 일종의 운도 어느 정도 따라줘야 되기 때문에요. 죽일 거를 과감하게 죽이고, 그리고 거기에 분석을 접목시켜야, 그래야지 이게 그나마 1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방법을 잡았고요. 어쨌거나 이번에 저기 요 마방진 숫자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10개 있습니다. 여기서도 또 분명히 나올 거라고 보고요. 당분간은 여기가 지금 이 부분이 굉장히 핫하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여기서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될 자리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지금 이게 많이 들어오는데 모든 지금 자료들이 여기에서 지금 20, 여기는 지금 자료들이 거의 대부분 이렇게 죽지 않습니까? 보시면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죽지 않습니까? 대부분 자료들이 여기랑 여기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걸로 봤을 때 특히 이 부분 나오는 데서 나온다. 나오는 데서 나온다. 이 부분을 보시고요. 이번 주에도 지금 주초기 때문에 지금 번호 때는 이렇게 나왔지만 여러분들한테 제가 또 제외한 거 그거 나중에 접목시키고요. 뭐 다음 시간에는 그 고정수 그리고 제외수, 제가 이제 개인 자료에서 나오는 제외수 라인 같은 거 잡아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또 특이사항은요. 여기서 보시면요. 자, 여기도 날짜를 한번 보십시오. 제가 요거를 계속 설명을 드렸었는데, 자, 이거 보시면요. 이거는 이제 날짜에 이렇게 보시면은 10월 30일 날 이게 지금 14주 연속 맞고 있거든요. 지난주에도 이게 물론 한 수밖에 안 나왔어요. 여기 이렇게 뭐 숫자가 많기 때문에 한 수밖에 안 나왔냐, 뭐 그럴 수 있어요. 여기도 한 수밖에 안 나왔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계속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여기는 지금 4수가 나왔고요. 여기 2수 나왔고요. 여기 2수, 여기 3수, 2수. 자, 이번 주에도 계속 여기 두 번 연속 한 수가 나왔으니까 이번 주에도 여기서 분명히 나올 건데 한번 보시면 11월 7일인가요? 자, 11월 7일 한번 보시죠. 아, 11월 7일인가요? 죄송합니다. 11월 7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11월 7일에 요런 수가 있습니다. 요런 수가 있고요. 요런 수에서 요 앞부분 수들 중에서 그 포인트에 들어오는 요즘에 핫한 5칸 뛰기라든가 아니면 마방진에 들어간다든가 아니면 2칸 곱하기 3칸에 들어간다든가 아니면은 트리플 이웃수에 들어간다든가 이런 거를 잘 보시고요. 요런 곳에서도 판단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좀 더 나은 자료를 가지고요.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